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오늘은 날이면 날마다 찾아오는 코너가 아니라 일주일에 단 한 번 있는 뉴질랜드 가장 빠른 이민 정보, 정확한 정보를 얘기하는 데니얼 변호사와 이민 이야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실장님.
예, 오늘은 배경이 막 온천이 막 로토루아네, 로토루아.
맞습니다.
어,
제가 이제 배경을 통해서 뉴질랜드를 간접적으로 투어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바꿨습니다.
홍보 대사 같아.
네. 뒤에는 이제 로토루아라고 아시죠? 이제 땅에서 막 뜨거운 연기가 흘러 나오고, 네.
음. 여기, 예.
또 이제 온천수 확 쏟아지는.
저희가 이름 뭐더라?
여기는,
이름이 뭔, 얼마 전에 촬영 갔었는데.
아, 여기는 진짜 도시 들었으면은 썩은 계란 냄새가 진짜 아주 진하게 진동하잖아요.
예.
네.
막 거기 유황온천에서 그래요.
맞아요.
예.
또 온천 들어갔다 나오면 또 이제 피부가 맨들맨들해지고 피부가 되게 좋아지는 느낌이, 와, 이거는.
어우, 좋죠. 진짜 거기는 사람들이 물이 더럽다 하는데 물이 더러운 게 아니라 그 지진에 찌꺼 그 지진 그 화산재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맞지. 뭐, 그거 몸에 좋아가지고 바르잖아요.
그래서
그, 해가지고.
어우, 좋죠. 머드팩 이런 거 되게 좋고 뭐 그거 가지고 파스도 만들고 하더라고.
네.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파스도 좋고 한번 놀러 오시면 뭐 이민 오시지 뭐. <laughs> 이민 오셔서 뭐 한번 쓰시면 되지 뭐.
그렇죠. 예. 네, 아, 저 파스 발라봤는데요.
자,
되게 후끈후끈거리면서 되게 좋더라고요.
어, 좋아.
네,
그거 되게 좋아요. 그 파스, 머드 파스인데 되게 좋아요, 그거.
맞아요.
예. 자, 뭐, 오늘은. 하여튼, 자, 오늘은 어떤 거를 준비했습니까? 예.
예, 요번 주, 저번 주에는 되게 중요한 업데이트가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우리 그 한국 분들에게 되게 유익한 정보로 이제 다가와가지고 그걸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왜 IQA, International Qualification Assessment라고 하죠. 이거를 이제 뉴질랜드 학위 아닌 것들은 모두 이거를 받으셔야 돼요.
음,
왜냐하면은 기술이민 하실 때 아시다시피 그 6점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3점까지 이제 학력 점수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학력 점수,
맞아요. 학사는 1점. 아니, 학사는 3점. 죄송해요.
3점. 큰일 날 뻔했다.
그, 예, 박사는 6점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3, 4, 5, 6 이렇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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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IQA가 필요 없다는 그런 그 한국 qualification이 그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그 이민성 웹사이트가 나와 있는데 잠시만요.
음,
제가 스크린 캡처를 해드릴게요. 여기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뭐 아주대학교, 국립안동대학교 뭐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리고 institution 이렇게 왼쪽에 있고 effective from 2015.
어우,
이거는 effective from은 뭐냐면은 2015년 이상의 그러니까 이후에 그 학위만 이제 그 인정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대학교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주대학교에서 2014년에 졸업이 됐다. 이렇게 되면은 안타깝게도 IQA는 받으셔야 돼요. 이건 이제 IQA가 exemption, 그러니까 IQA를 안 받으셔도 인정이 되는 이런 학위가 발표가 된 거거든요.
아,
한국에서도. 그래서
연도수로 또 이게 가르는구나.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맨 밑에 초당대학교 같은 경우는 그것도 2015년인데 어 2015년 말고 또 있거든요, 다?
음.
잠시만요.
하여튼 뭐, 그건 알겠습니다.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네.
이거는 나중에 또 예, 체크해드리면 돼.
하여튼 네, 이런 게 달라가지고요. 네,
개인적으로 오시는 분들 체크해드리면 되고 하니까.
맞습니다.
이 60장이라, 오, 엄청 많더라고, 대학이. 예.
맞아요. 한국도 엄청 많은 대학교들이 이제 포함이 됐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이런 경우에는 뭐 이제 석사, 학사 이렇게 두 개 있으면 해당되는 학교에 그러면 IQA를 안 받으셔도 되는 바로 이제 클레임이 가능한 그런 게 되는 거죠.
네.
그 qualification 점수를요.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석사, 학사밖에 없는데 박사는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박사를 가지고 계시면은 이거는 IQA를 따로 하셔야 되죠.
아, 무조건 해야 되는구나.
네.
어.
IQA 그 제일 최근에 한 그 박사 분께서만 한두 달 걸리셨죠? 지금 제가 2달, 네.
어, 한 두, 두 달, 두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2달 정도 잡고서 만약에 박사 가지고 계시면은 그렇게 이제 IQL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이제 그거는 리스트를 받고 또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네. 다음 이제 두 번째 업데이트는 이제 그린 리스트에 추가 직종이 된 게 10가지 정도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그린 리스트가 Straight to Residence, Work to Residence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음,
Straight to Residence는 여기에 포함이 되면은 지금 당장 영주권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직종이고요.
음,
Work to Residence는 포함이 되면은 2년 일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주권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직종이죠.
음, 음.
근데 이 그린 리스트에 포함이 됐다 그래가지고 이제 영어 점수 없어도 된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여기에 포함돼서 네, 영어도 IELTS 기준으로 6.5점이 필요한 거죠.
영어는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네, 여기에 추가된 직종 중에 그 한국 분들께서 제일 관심이 있어 하실 직종은 이제 용접사, welder, 판금 정비사, 판넬 비터, 자동차 도장공, vehicle painter 이렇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음.
그래서 이런 예, 이런 직종들은 여기 왜 많잖아요.
근데 이게 좀 제가 얘기 드리면 문제가 용접사, 판금정비사, 자동차 도장공은 진짜 한국 분들이 손기술이 끝내줘요.
한국 분들. 네, 맞아요. 네.
제일 큰 문제가 뭐냐? 비자로 연결이 쉽지가 않아, 이게.
아, 그러니까 잡 오퍼가 나와가지고요.
그렇죠.
예.
예.
아, 네.
그리고 영어가 또 안 되다 보니까 예전에도 제가 이제 그 도장 하시는 분 하나 해줬는데 거의 제가 거의 그 1년 동안 그 회사를 왔다 갔다 했어.
네. 아, 그러세요?
말이 안 돼가지고.
아, 네네네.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영주권을 받긴 받았는데 이런 게 지금, 그러니까 용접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전에 알아봤지만 비자를 안 준다 그러는 데가 되게 많고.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를 부부가 이제 한 분은 용접하고 한 분은 공부하는 <laughs> 식으로 해가지고 비자를 가면 좋지 않을까. 제가 볼 때는.
음,
비자만 있으면 써줄 수 있는데 그것도 이제 한국에서 진짜 오리지널 용접사나 이런 정비사 하시는 분들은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참 이게 좀 말은 쉬운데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
음.
예.
그렇네요. 그러면은 뭐 이제 호주나 캐나다, 미국 이런 데서 <laughs> 용접사 하시는 분께서 오시면 훨씬 나지 않을까.
예. 있습니다. 그렇지.
예.
그런 사람들은 괜찮겠지. 지금 호주는 거의 35살 이상 영주권이 안 나오니까.
음.
뭐 그런 분들이 오시면 괜찮은데 그래도 뭐 한국 분들이 많으니까 아니 도전은 해볼 만해요. 영어를 2년 만에 딱 자동차 정비사도 계속 있나요?
정상 계속 있죠. 그건 원래 그린이고요.
아, 그럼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들도 오면 괜찮거든.
예.
근데 정비는 그나마 낫다. 한국 정비소가 많으니까.
그렇죠.
그나마.
네.
예. 근데 한국 용접하시는 데는 없어가지고.
저희가 뭐, 예. 용접은 몇 군데 알잖아요, 저희가. 근데,
근데 현지 업체라 차라리 용접하는 분들 몇 분 데리고 와가지고 회사나 만들어?
네. 어, 뭐, 기술만 좋으시다면, 네.
아, 이거는, 아니, 근데 왜냐면 나쁘지 않아요. 용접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영업 마케팅 하나 하는 사람 있으면 이건 정말 떼돈 버는데. 예, 영주권도 나오고.
음, 그렇게 되겠네요.
뭐, 어쨌든 연구해 볼 만한 여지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왜냐면 이게 제가 보면은 한국 분들이 뭐 사기친다고 뭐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래도 영주권 받은 회사는 한국 분들이 많거든요.
에이.
어떻게 보면은. 그렇잖아요. 이게 근데 잘못된 일들이 크게 부각되니까 그게 전체인 것처럼 보여서 그렇지.
네네.
지금 제가 볼 때도 한 60, 70%는 한국 회사에서 영주권을 다 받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뭐, 이게 한국 분들이 뭐 이제 뭐 사기친다 뭐 이런 말씀을 안 듣긴 아는데, 저는 본 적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우리 대니얼 너무 외국 사회, 외국 소사이어티에 있어서 그렇고 많이 들었는데 그게 왜냐면 나쁜 일은 빨리 퍼져.
그런가요? <laughs>
좋은 일들은 말을 안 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일들이 안 나간다 뿐이지 한국 분들 거의 6, 70%는 다 한국 회사에서 받아요, 영주권을. 예, 또 어떻게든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근데 요런 거는 좀 너무 특별한 직업이라 정비소는 한국 정비소 많은데 그 다음은 뭐 판금이나 도장 이런 거는 거의 없으니까.
네.
아무튼 요건 좀 연구해 볼 만한 여지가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또 딴 거, 예, 빨리 또 딴 것도 해주세요. 예.
네. 마지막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거는 8월 18일부터 이제 영주권 시급이 인상이 돼요. 지금까지는 31불 61센트였는데 이제 33불 56센트로 올라간다 이 말이죠.
어유. 2불이 올라가네. 아,
근데 영주권 이 시급이 올라간다는 게 이제부터 이제 이런 시급을 받아야지 영주권 그 work experience, 그러니까 그 경력이 또 인정이 되고서 또 영주권 시청할 때 이 시급을 받아야지 이제 인정이 된다는 말씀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제가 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건 기술 이민에 적용되는 케이스예요. 기술 이민이 6점을 받아야 되잖아요.
예,
그중에 뭐 이제 3점 있으면 나머지 3점은 뉴질랜드 work experience 경력으로 이제 인정이 되는 거예요.
예,
그 3점, 3년에 경력 인정을 받을 때 이 시급이 적용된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거는 진짜 33불 56센트를 받지 않으면은 그 경력이 인정이 안 되고 그 연도에 포함이 안 되고 그리고 시할 당시에 네, 시급이 33불 56센트 이상씩.
음. 그러면, 예, 그럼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A씨라는 사람이 지금 31불 60을 받고 있어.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뭐 이 사람이 석사가 있어서 1년 뒤에 영주권 신청이 가능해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시점에서 33불 56에 오퍼를 새로 받아야 된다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예, 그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이제 31불 61센트인데 그 왜 저번에 그 업데이트 되기 전에 이제 받으신 그런 금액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경로에 이제 그 인정이 되세요. 하지만 네, 이제 그 영주권을 새로 시청하실 되려면은 그거보다는 좀 높게 예, 업데이트 해가지고
아, 업데이트된, 예, 업데이트된 고용계약이 나가야 된다. 아,
고용계약이라보다 그냥 임금 인상을 받으시면 되는 거죠. 이제 30개.
임금 인상을 받아야 된다. 예, 그건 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연도가 지금 받으신 분은 학사 같은 경우는 3년이니까 3년 뒤에 영주권 신청 시점에서 33불 56이 인상된 월급을 받으셔야 되고, 그러니까 똑같네.
네, 60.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석사 같은 경우는 1년 뒤에 영주권 들어간 시점에서 33불 56을 받아야 된다. 딱 그 얘기네.
맞습니다.
예, 뭐, 뭐, 네, 야, 2불씩이나 올라갔네.
네, 네, 네.
야,
아, 그러니까요. 예, 되게
뭐 하여튼, 뭐 어떡하겠습니까? 뭐 그냥 법을 따라야 되는 거고, 뭐 <laughs> 최저임금 올라가니까 그거에 맞춰진 거니까.
맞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하여튼 뭐 이렇게 그린리스트는 뭐 추가 직종 링크는 제가 밑에 달아드리면 될 것 같고, 예, 하면 될 것 같고.
네.
근데 뭐 궁금하신 점 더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오늘 이렇게 또 발빠른 정보, 예, 또 이렇게 아주 빠르게 뭐 우리가 제일 이건 좀 지난주에 나온 건데 뭐지? 이 지난주 언제 나왔죠, 이거?
지난주 날짜는 잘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화요일인가?
네, 네,
화요일인가 나온 정보인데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제일 빠르게 하는데 이게 너무 이것만 하기엔 좀 그래가지고 저희가 일요일까지 급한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막 뭐 어떻게 빨리 올려야 될 이렇게 그 중요성을 가진 건 아니라서 왜냐면 한국 분들이랑 약간 동떨어져 있어요 이거는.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며칠 delay가 됐습니다.
음, 맞아요.
하여튼 오늘 정보 너무 감사드리고 또 추가로 업데이트 해드릴 정보 있나요?
뭐, 그거는 만약에 급한 게 있으면 저희가 이제 뭐 주중에라도 뭐 찍고서 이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요새 업데이트가 그냥 많이 되는 추세예요. 지금 시기상 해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지금 이민법은 지금 일반 기술 이민법은 뭐 요게 지금 이렇게 임금 인상 이런 것만 될 것 같고 지금 앞으로 이민법이 좀 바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크게 제가 볼 때도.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하고 있고 같은 문의가 요즘은 좀 있네요.
음,
이민 문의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또 저희도 계속 연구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희 밑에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또 오늘 정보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예, 다음 주 이 시간에 알찬 정보로 멋있게 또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유저님. 네, 아, 잠시만. 네,
예, 하여튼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